산업안전산업기사
필기 기출문제. 구독, 좋아요.
버드는 사고가 다섯 개의 연쇄 반응에 의하여 발생되는 것으로 보았다. 다음 중 재해 발생의 첫 단계에 해당하는 것은? 정답 삼 번. 전문적 관리의 부족. 무재해운동의 추진에 있어 무재해운동을 개시한 날로부터 며칠 이내에 무재해 운동 개시 신청서를 관련 기관에 제출하여야 하는가? 정답 삼 번. 십사 일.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라 건설 현장에서 사용하는 크레인, 리프트 및 곤돌라는 최초로 설치한 날부터 얼마마다 안전검사를 실시하여야 하는가? 정답 일 번. 여섯 개월. 재해 손실비 중 직접 손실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사 번 생산손실급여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표지의 종류에 있어 안전모 착용은 어떤 표지에 해당하는가? 정답 이 번 지시표지. 어떤 사업장의 종합재해지수가 십육 점 구오이고 도수율이 이십 점 팔삼이라면 강도율은 약 얼마인가? 정답 삼 번. 십삼 점 칠구. 인간관계 메커니즘 중에서 다른 사람으로부터의 판단이나 행동을 무비판적으로 논리적, 사실적 근거 없이 받아들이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? 정답 이 번 암시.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에서 정한 안전보건관리 규정의 세부 내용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? 정답 사 번 산업재해 및 중대산업사고의 발생 시 손실비용 산정 및 보상에 관한 사항. 다음 중 교육훈련의 학습을 극대화시키고 개인의 능력 개발을 극대화시켜주는 평가 방법이 아닌 것은? 정답 이 번 배제법. 다음 중 안전심리의 오 대 요소에 해당하는 것은? 정답 일 번. 기질. 다음 중 시행착오설에 의한 학습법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사 번 일관성의 법칙. 다음 중 재해조사 시의 유의사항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? 정답 사 번 목격자의 증언과 추측의 말을 모두 반영하여 분석하고 결과를 도출한다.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특별안전보건교육에 있어 대상 작업별 교육 내용 중 밀폐공간에서의 작업에 대한 교육 내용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단, 기타 안전보건관리에 필요한 사항은 제외한다. 정답 이 번. 유해물질의 인체에 미치는 영향. 다음 중 안전대의 각 부품 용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이 번 버클이란 벨트 또는 안전그네와 신축 조절기를 연결하기 위한 사각형의 금속 고리를 말한다. 다음 중 무재해운동 추진기법에 있어 지적 확인의 특성을 가장 적절하게 설명한 것은? 정답 일 번. 오간의 감각기관을 총동원하여 작업의 정확성과 안전을 확인한다.
다음 중 학습의 목적의 삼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이 번 대상. 다음 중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 이론에서 최종 단계에 해당하는 것은? 정답 삼 번 자아실현 욕구. 다음 중 안전교육의 삼 단계에서 생활지도, 작업동작지도 등을 통한 안전의 습관화를 위한 교육을 무엇이라 하는가? 정답 삼 번 태도교육. 다음 중 헤드십에 관한 내용으로 볼 수 없는 것은? 정답 일 번 부하와의 사회적 간격이 좁다. 다음 중 음의 크기를 나타내는 단위로만 나열된 것은? 정답 사 번 폰 데시벨. 다음 중 결함수 분석법 에프티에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삼 번 정상사상의 발생 확률을 구한 다음 에프티를 작성한다. 다음 통제용 조종장치의 형태 중 그 성격이 다른 것은? 정답 일 번 노브. 다음 중 공간 배치의 원칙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? 정답 이 번 다양성의 원칙. 다음 중 위험 및 운전성 분석 수행의 가장 좋은 시점은 어느 단계인가? 정답 사 번 개발 단계. 일 칼데라의 점광원에서 일 미터 떨어진 곳에서의 조도가 삼 룩스이었다. 동일한 조건에서 오 미터 떨어진 곳에서의 조도는 약 몇 룩스인가? 정답 일 번 영 점 일이. 다음 중 위험을 통제하는 데 있어 취해야 할 첫 단계 조사는? 정답 삼 번 설계 및 공정계획 시의 위험을 제거토록 한다. 시스템 요소 간의 링크 중 인간 커뮤니케이션 링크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? 정답 사 번 컨트롤 링크. 다음 중 일반적인 수공구의 설계 원칙으로 볼 수 없는 것은? 정답 삼 번 사용이 용이한 검지만을 주로 사용한다. 인간 오류의 분류에 있어 원인에 의한 분류 중 작업자가 기능을 움직이려 해도 필요한 물건, 정보, 에너지 등의 공급이 없는 것처럼 작업자가 움직이려 해도 움직일 수 없어서 발생하는 오류는? 정답 삼 번 command error. 다음 중 신호의 강도, 진동수에 의한 신호의 상대 식별 등 물리적 자극의 변화 여부를 감지할 수 있는 최소의 자극 범위를 의미하는 것은? 정답 사 번 제이엔. 조도가 사백 럭스인 위치에 놓인 흰색 종이 위에 짙은 회색의 글자가 씌어져 있다. 종이의 반사율 팔십 퍼센트이고 글자의 반사율은 사십 퍼센트라 할 때 종이와 글자의 대비는 얼마인가? 정답 삼 번 오십 퍼센트. 다음 중 인간 마이너스 기계 시스템에서 기계에 비교한 인간의 장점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정답 이 번 여러 개의 프로그램된 활동을 동시에 수행한다.
성인이 하루에 섭취하는 음식물의 열량 중 일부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신체 기능에 소비되고 나머지는 일을 한다거나 여가를 즐기는데 사용될 수 있다. 이 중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대사량을 무엇이라 하는가? 정답 일 번. 비엠알. 세발 자전거에서 각 바퀴의 신뢰도가 영 점 구일 때 이 자전거의 신뢰도는 얼마인가? 정답 일 번. 영 점 칠이구. 다음 중 보존용 자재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? 정답 일 번. 소비 속도가 느려 순환 사용이 불가능하므로 폐기시켜야 한다. 선반에서 절삭 가공 중 발생하는 연속적인 칩을 자동적으로 끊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은? 정답 사 번 칩 브레이커. 다음 중 연삭기를 이용한 작업을 할 경우 연삭 숫돌을 교체한 후에는 얼마 동안 시험 운전을 하여야 하는가? 정답 이 번 삼 분 이상. 다음 중 와이어로프 구성기호 육 곱하기 십구의 표기에서 육의 의미에 해당하는 것은? 정답 삼 번. strand 수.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난간의 구조 및 설치 요건에서 상부난간대의 높이는 바닥면으로부터 얼마 지점에 설치하여야 하는가? 정답 삼 번. 구십 센티미터 이상. 기계의 안전조건 중 외형의 안전화로 가장 적합한 것은? 정답 일 번. 기계의 회전부에 덮개를 설치하였다. 드릴로 구멍을 뚫는 작업 중 공작물이 드릴과 함께 회전할 우려가 가장 큰 경우는? 정답 삼 번. 거의 구멍이 뚫렸을 때. 다음 중 톱의 후면날 가까이에 설치되어 목재의 켜진 틈 사이에 끼어서 쐐기 작용을 하여 목재가 압박을 가하지 않도록 하는 장치를 무엇이라 하는가? 정답 일 번. 분할날. 다음 중 원심기의 방호장치로 가장 적합한 것은? 정답 일 번. 덮개. 다음 중 기계설비 안전화의 기본 개념으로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? 정답 삼 번. 안전상 필요한 장치는 단일 구조로 한다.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이동식 크레인을 사용하여 작업할 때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사 번 원동기 회전축 기어 및 풀리 등의 덮개 또는 울 등의 이상 유무.
구독, 좋아요.